이번 시간에는요, AngularJS 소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ngularJS는요, Google에서 제작해서 2010년에 발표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AngularJS 같은 경우에는 single web page application을 제작을 할 때 자바스크립트 코드 작성을 위해 개발이 되었고요. 현재까지도 유지보수되고 있습니다. Single web page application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제 뒤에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보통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문서를, 그러니까 페이지를 여러 개를 많이 만들어서 사용을 하죠. 근데 single web application은 문서를 하나만 두고요. 여기에서 이제 바뀌는 부분만 갱신하면서 만드는 방법을 single web page application이라고 부릅니다. 뒤에서 나오니까 그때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jQuery를 통해서 뭐 HTML 코드를 만들어서 삽입을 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좀 번거롭고 이런 게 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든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날 그 React.js랑 Vue.js와 더불어서 3대 스크립트 라이브러리로 손꼽히고 있고요. React.js 다음으로 많이 쓰여지고 있는 스크립트 라이브러리입니다. AngularJS 같은 경우에는 업워크나 유데미, 유튜브, 페이팔, 나이키, 구글 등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용을 하려고 시도 중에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입니다. AngularJS의 장점인데요. 컴파일 속도가 일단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MVC 패턴 개발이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보통 이제 그 서버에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model view controller 구조의 MVC 패턴으로 개발을 하죠. 근데 AngularJS 같은 경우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에서 자바스크립트를 이용을 해서 MVC 패턴 구조로 개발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 데이터 binding 기능을 통해서 동적 웹페이지 쉽게 구성할 수 있다고 되어져 있는데요. 하나의 HTML 문서를 구성할 때 그 HTML 태그에 이런 이런 부분에다가 데이터를 읽어와서 이렇게 집어넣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동적 웹페이지를 만드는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보통 이제 ASP나 JSP에서 PHP, JSP나 PHP 같은 거 보시면은 전체 HTML 문서에서 변하는 부분을 ASP, JSP, PHP 요소를 이용해서 출력을 함으로써 동적 웹페이지를 만드는데요. AngularJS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에서 여기에 이 부분에 채우기 위한 데이터를 서버로부터 받아와서 갖다 이렇게 채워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동적 웹페이지를 클라이언트 컴퓨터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UI 화면들을 재사용할 수 있어서 작업 생산성이 높아지고요. 뭐 이러한 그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Single Web Page Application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기존의 웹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페이지를 요청하게 되면 서버가 브라우저에게 HTML 데이터 전체를 보내게 되고요. 여기서 뭔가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또 요청을 해서 두 번째 페이지에 HTML 전체를 보내줘서 이렇게 구성하는 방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의 상단 부분에 메뉴가 이렇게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서버가 브라우저로 HTML 코드를 보낼 때 완전히 페이지가 바뀌는 형태로 가는 거기 때문에 중복된 부분의 HTML 코드까지도 클라이언트로 보내는 이런 형태로 만들게 되는데요. Single Web Page Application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전체를 가지고 있는 HTML을 보내고요. 여기에서 변경되고 싶은 부분을 구성하기 위한 데이터를 아작스 통신으로 받아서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만들게 됩니다. 즉 상단 부분에 메뉴가 있는데요. 메뉴를 클릭하면 이 하단 부분을 구성하기 위한 부분만 받아와서 채워주고, 또 링크를 클릭하면 이거는 다 그냥 그대로 있고요. 이 하단 부분을 구성하기 위한 데이터를 아작스로 받아와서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바로 Single Page Web Application입니다. AngularJS는 이런 식으로 Single Web Page Application을 개발을 하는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서버의 부담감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고요. 또 동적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작업을 서버가 아니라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에서 하기 때문에 그만큼 서버가 하는 역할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Single Page Web Application 방식으로 개발하시게 되시면 서버가 하는 역할은 데이터베이스랑 연동해서 데이터를 관리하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데이터를 JSON이나 XML 문서 같은 걸로 이렇게 출력을 하는 정도로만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 데이터를 받아와서 HTML 페이지를 구성하고 동작시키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에서 자바스크립트 코드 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시게 됩니다. 자, 이제 본 강좌에 관련돼서 간단히 설명드릴 텐데요. AngularJS 같은 경우에는 버전 1.x와 그 다음에 246대로 묶어집니다. 즉, 요거 하나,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AngularJS의 2점대 버전이 발표가 되면서 이름이 Angular로 변경이 되는데요. 사실 Angular로 바뀌었다기보다는 AngularJS 계열과 Angular 부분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재 최신 버전이 6점대 버전인데요. 여전히 1점대 버전이 계속 업데이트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AngularJS에서 Angular로 변환이 되면서 이름이 변경되면서 성능 향상 등 여러가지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개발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됐습니다.
AngularJS 같은 경우에는 CDN을 통해서 JavaScript 라이브러리를 HTML 문서에 포함시켜서 개발하는 방식입니다. 뭐 jQuery라든가 Bootstrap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웹 개발하실 때 CSS 파일과 JavaScript 파일을 웹 문서에 포함시켜 놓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많이 개발을 하죠. 그런 방식으로 개발하는 게 AngularJS입니다. 즉 Angular.js 쪽에서 제공하고 있는 JavaScript 라이브러리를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계시는 웹 문서에 포함시켜 놓고 거기에 구현되어져 있는 기능을 사용하는 방식이 바로 AngularJS 방식이고요. Angular 같은 경우에는 Node.js 개발 환경을 구축을 하고요. Node.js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할 때 거기 안에 Angular에서 제공되는 그 Node.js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해서 개발할 때 사용하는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들을 추가적으로 AngularJS가 제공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즉 Node.js를 이용을 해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할 때 보다 쉽고 편하게 개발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들을 Angular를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즉 AngularJS는 일반 웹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는 JavaScript 라이브러리에 해당하고요. Angular 같은 경우에는 Node.js 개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Node.js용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AngularJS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서버 환경, 즉 ASP나 JSP나 PHP와 같은 이런 일반적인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그럴 때 사용을 하고 있고요. Angular 같은 경우에는 Node.js 기반으로 웹 서비스를 개발을 할 때 사용을 하는 라이브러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서버 쪽 코드를 ASP나 JSP나 PHP를 이용을 해서 개발을 하시겠다 라고 하신다면은 AngularJS를 이용하시면 되시겠고요. 나는 Node.js 환경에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Angular를 적용을 하겠다고 하신다면 Angular 쪽을 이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본 강좌는 다양한 웹서비스 환경, 즉 ASP, JSP, PHP, Node.js 등등등 일반적 현재 많은 개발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웹 개발 환경 있죠. 그 환경에서 AngularJS를 적용한 웹 개발 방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본 강좌에서는 Angular를 수업하는 게 아니고요. JavaScript 라이브러리인 AngularJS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개발 방식 자체가 지원하는 기능은 뭐 거의 비슷하지만요. 개발 방식부터 시작해서 동작 환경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두 개는 엄연히 다른 개발 분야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요, Angular가 아닌 AngularJS 기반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현재 최신 버전인 1.7.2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강좌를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Angular 같은 경우에는 다른 강좌를 통해서 소개를 하도록 할 겁니다. 다른 Angular 강좌에서는 이제 Node.js하고 연동을 하는 그러한 컨텐츠 개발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개발 지원 사이트는 angularjs.org 사이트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본 강좌의 그 AngularJS 대한 소개와 본 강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AngularJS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웹 어플리케이션 개발할 때 사용하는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Angular는 Node.js 개발 환경 하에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사용하는 Node.js용 개발 라이브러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저랑은 그 일반적인 웹 어플리케이션에서 AngularJS를 적용해서 개발하는 방법을 살펴볼 거기 때문에요. Angular가 아닌 AngularJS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AngularJS의 소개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